여러분들도 10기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 다음 기수 또 들으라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물론 이곳에는 지금 두세 번 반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고은주님이 부러우시면 계속 반복하시면 여러분들은 고은주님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아마 그 사람들이 될 거라고, 컨설턴트가 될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이 새로운 직업이 딱 이제 저희에게 정보로 들렸을 때 되게 흥분했어요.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어려웠죠. 그러니까 직업군, 새로운 직업군, 미래의 직업군 이런 건 너무 저희에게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유전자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아줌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포기했다가 다시 이제 시작하게 된 건, 아, 이건 DTC구나. DTC라는 것은 의료기관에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배웠어요. 그러고 일반인들에게 우리가 예방 차원으로 전해주기 때문에, 아, 의료기관에서 하는 것처럼 전문적으로 막 많은 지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컨설팅하는 게 아니고 알기 쉬운 언어로 상대방의 건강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언어법을 찾아야겠구나라는 생각에 저희가 이제 쉽게 알기 쉬운 유전자 스쿨이라고 이제 제목을 붙이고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반복하다 보면은 정말 쉬워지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기대감을 가지고 수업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 가족의 건강관리, 유전자 속에 답이 있다. 우리 과거에는 유전자 하면 우리랑 상관없는 그런 거였는데 왜 유전자 속에 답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그건 이제 수업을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코로나 시작이 돼서 제가 만들었던 PT인데 여러분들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이 PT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1980년도에서 2015년 동안에 유행했던 이런 바이러스와 전염병이죠. 여기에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사스나 메르스는 백신이 없었대요. 지금도 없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줌콜로 수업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우한발 코로나19 때문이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뭐 백신을 개발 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아직 뭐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오직 뭐밖에 없다? 건강한 세포를 만드는 거밖에 없다. 건강한 세포를 만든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면역력을 키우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유전자랑 이렇게 연관시켜서 아마 배우는 시간이 될 거예요. 이건 지난번에 이제 몸신이라는 이제 프로에서 이렇게 이제 코로나가 막 이제 그 막 가장 막 활성화가 됐을 때 이제 나왔던 방송이에요. 아마 여러분들 소개하신 분이 이 PT 가지고 계실 거니까 요거는 그분들에게 보여달라고 하시면 될 거예요. 이분도 면역력에 대해서 강조하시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면역력은 다 중요하다고 알잖아요. 그러면 이 면역력이 중요한 건 아는데 면역력이 과연 무엇인가, 그걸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바로 여기 써있죠. 뭐예요? 면역력이란 질병을 이기는 힘. 그쵸? 우리가 바이러스를 이기는 힘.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아마 쉽게 아, 면역은 그런 의미였구나, 그런 뜻이구나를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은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거, 상식적인 거 배우고 유전자 컨설팅 수업으로 들어갈게요. 우리는 영양의 균형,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언어인지 모르죠. 그냥 우리 과거에는 영양의 균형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골고루 먹어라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근데 사실 반찬을 골고루 먹는다고 해서 영양이 균형 잡히는 건 아니었어요. 그쵸? 오히려 살이 쪘죠. 그래서 우리가 음식 속에, 반찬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있는데 그 영양의 균형을 맞춰주는 게 바로 면역이랑 연결돼 있구나. 그걸 이제 저희가 배운 거죠. 그리고 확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게 이 세포라고 했죠. 이게 건강한 세포의 모습인데요. 이 세포에 필요한 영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배울 거예요. 세포에 필요한 영양을 매일 공급받아야지만 면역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기본적으로 아는 게 뭐예요? 단백질과 수분이죠. 그리고 또 뭐예요? 체온. 우리는 체온을 지금 또 어떤 분 들어오셨는데 계속 음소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았다.
음소거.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이제 영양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체온이에요. 우리가 사실은 체온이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제 알게 됐는데, 우리가 36.5도가 우리 몸의 체온이라고 하잖아요. 가장 적정 체온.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체온이 지금 좀 낮대요. 그래서 면역이 많이 깨졌다고 하는데 체온 1도만 높여도 5배의 면역력이 올라간다. 그래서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물 많이 찾잖아요. 그리고 사실 반신욕기에 많이 앉아있고 이렇게 몸에 체온을 유지하는 것도 면역과 연결이 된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특별히 요즘에 아주 핫한 것이 운동이죠. 운동. 왜냐하면 우리 예전에는 체력만 증진하는 줄 알았는데 이 규칙적인 운동이라는 게 세포 활성화를 시켜서 면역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세 가지는 알고 있고 이 세 가지 정도는 매일매일 해줘야지만이, 아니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규칙적으로 해줘야지만이 우리가 면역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면역을 높일 수 있는 법을 이렇게 이제 배웠는데, 그럼 면역을 떨어뜨릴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게 어떤 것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양의 불균형. 우리가 사실 영양 생각하지 않고 맛있는 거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그게 입은 즐거워도 나의 면역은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트레스. 우리가 요즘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스트레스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우셔야지만이 내 면역을 지켜줄 수 있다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잠도 충분히 주무셔야 돼요. 너무 요즘은 사람들이 잠을 잘 안 자잖아요. SNS가 나오고 미디어로 인해서 너무 잠자는 시간도 너무 늦고 그렇기 때문에 면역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너무 열심히 일한 거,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먹는 거, 그리고 지나친 운동, 운동이 필요한 건데 지나친 운동도 면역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비만, 우리가 정말 숙제인 이 비만도 면역을 떨어뜨리는데 이 모든 것들이 왜 면역을 많이 떨어뜨리냐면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활성산소로 인해서 정말 현대인들의 면역들이 상당히 이렇게 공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우리가 알아야 할 게 면역을 떨어뜨리는 일은 이제 좀 그만하고 이렇게 면역을 높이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관리를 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에게는 절대 어때요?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말 과학적으로 세포 관리, 과학적으로 면역 관리하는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4차 산업, 4차 산업 하는데 4차 산업 시대에 우리에게 준 선물이 바로 건강관리하는 법도 과학적으로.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과 저랑 지금 유전자 컨설팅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요거 보면 여러분들 많이 봤죠? 지금까지 너무나도 이 사진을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거는 건강한 세포 사진이고 이 우측에 있는 건 어때요? 이거는 좀 건강하지 않은 세포. 우리는 그래서 이 세포는 정상세포다, 이쪽은 비정상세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몸에는 이것도 있을 거고 이 옆에 비정상세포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어떤 부분이 정상이고 어떤 부분이 비정상인지는 대부분 조금은 알아요. 그쵸? 그런데 이 세포는 어때요? 건강하게 바꿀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우리에게는 신이 준 선물이죠. 그러면 건강하게 세포 관리하는 법, 우리 4차 산업시대의 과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첫 번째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과거에는 유전자 검사가 우리 몫이 아니었죠. 치료를 위한 유전자 검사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예방의학 차원에서 우리에게도 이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통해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첫 번째예요. 나의 몸을 먼저 알고 우리가 건강관리를 해야지, 남의 건강관리 따라 했다가 사실은 건강하지 못하고 오히려 병원 가서 치료받는 분들 상당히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유전자 검사 서비스가 4차 산업시대의 우리의 건강관리의 첫 번째 먼저로 이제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현재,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현재 건강 상태, 이거는 우리가 세포 건강 측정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세포가 건강한지, 어떤 세포가 이렇게 건강하지 않은지를 측정할 수 있는 거. 이것도 과학의 발전이죠. 양자물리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쨌든 이 유전자 검사와 또 세포 건강 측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건강 관리할 수 있느냐면 맞춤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맞춤, 이게 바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개개인에 맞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찾아서 컨설팅 해주는 게 저희의 이제 직업으로 온 거죠. 그러면 세포관리와 면역건강, 여러분 다 이 자료 있을 거예요. 첫 시간에 제가 하면서 여러분들 나눠줬는데, 바로 이 세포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유전자 검사가 우선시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세포 영양 상태를 측정해 줘야지만이 맞춤으로 제대로 된 예방, 제대로 된 면역건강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아주 기초되는 거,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 중심에 핵이 있다라는 거. 우리 세포까지는 배웠죠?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게 세포라는 거. 근데 세포 속 중심에 핵이 있고 그 핵 속에 바로 유전물질의 실체인 DNA, 우리가 DNA가 있다라는 거, 그걸 이제 배울 거예요. 근데 DNA랑 우리 유전자랑 차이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면서 하나하나 배워갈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렇게 풀어서 알려드리면, 세포 관리를 하는데 우리 세포가 과연 뭔지, 우리 그냥 세포하면은 좀 막연하잖아요. 학교에서 배웠지만, 그렇지만 이걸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몸 머리카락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은 다 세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적게는 60조, 많게는 100조, 또 더 등치가 크신 분들은 120조까지 세포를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 몸은요 이렇게 세포가 모여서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세포 속에는 핵이 있는데 핵 속에 DNA가 있고 DNA의 유전 정보가 기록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우리는 유전자라고 하는 거예요. 좀 어렵죠? 근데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가 됩니다. 맨 처음에는 정말 어려워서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여러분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DNA 안에 유전 정보가 기록이 돼 있다 그런 거 뭐예요? 글자라는 게 연상이 되죠? 네. 우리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기록되어 있는 부분만 유전자예요. 유전자가 대략 25,000개에서 3만 개 정도 있대요. 우리 사람 몸에. 그래서 우리 유전자는 우리 몸의 설계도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건물, 여러분들 지금 각각 어떤 장소에 있잖아요. 그 장소도 사실 그 장소가 지어지기 전에 설계도가 먼저 있었다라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듯이 우리 몸이 이렇게 생기기 전에, 이렇게 우리 몸이 형질이 생겨나기 전에 우리 몸에 설계도가 있었는데 그 설계도가 바로 유전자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쉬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하는 이유는 내 몸의 설계도를 먼저 알면, 그러니까 타고난 나를 먼저 알면 나의 약한 부분, 또 내가 건강하게 타고난 부분을 알기 때문에 맞춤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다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유전자 검사가 이제는 우선돼야 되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 피부관리도 마찬가지. 이제는 4차 산업 시대에 걸맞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건강관리하는 시대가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유전자 검사만 하면 되는가? 그럼 정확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유전자는 타고난 나이지만 바로 현재 세포 영양이라고 여기 써있죠? 이 세포 영양이라는 건 뭐냐면 세포 건강 상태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세포 영양이 중요하다라고 서두에 이제 PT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세포 영양이 부족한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왜? 맛있는 음식만 주로 먹지 세포가 필요로 한 음식을 먹지 않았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유전자 검사도 중요하지만 세포 건강 상태도 측정을 해야지만이 정말 정확하게 맞춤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세포는요, 평생 어때요? 성장을 위해서 분열하거든요. 그래서 죽었다 태어났다 죽었다 태어났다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세포 영양만 제대로 공급해 준다면 건강한 세포로 계속 죽었다 태어났다 죽었다 태어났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세포는 건강한 세포를 낳고 죽고, 이걸 복제라고 그러죠. 그럼 다른 말로 병든 세포는 어때요? 병든 세포를 또 낳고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리카락이 이제 영양이 부족하면 어때요? 갈라지죠, 이렇게. 그럴 때 그 세포는 병든 세포다 그래요. 머리카락도. 손톱도 보면 여러분들이 단백질이 부족하고 이런 분들 어때요? 손톱 상태가 안 좋고 잘 부러지죠. 그것도 병든 세포라고 해요. 그러니까 병든 세포는 병든 세포를 낳고 또 죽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세포 건강을 측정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 정확한 예방 방법을 찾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양의 균형이 건강한 세포를 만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반찬 골고루 먹어라. 반은 맞는데 또 반은 틀려요. 왜? 반찬 중에서 같은 영양소만 있는 반찬이 여러 가지가 있다면 그건 건강한 세포를 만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영양의 균형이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반찬을 골고루 먹어라 이거보다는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받아라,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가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받으면 세포가 어때요? 정상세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정상세포들의 특징은 면역력이 좋아요. 그리고 자연 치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이기는 힘이 있어요. 질병으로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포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단위인데 세포 속의 유전자를 알면 나의 약한 부분, 아까 이제 우미사님이 얘기했죠. 태어날 때부터 깨지기 쉬운 상태인 부분이 어딘지 알게 되고 확인하게 되고, 또 현재 타고난 나도 중요하지만 내가 먹은 내가 식습관, 생활습관으로 인해서 현재 상태도 사실 내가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 현재 상태도 측정을 한다면 정확하게 나의 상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과학적으로 어때요? 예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는 부모로부터 태어나지만 이렇게 현재 상태는 내가 만든 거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태어난 것은 절대 바꿀 수가 없어요. 다시 태어날 수 없으니까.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현재 내가 만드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유전자 공부라기보다는 이제 오늘은 조금 유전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컨설팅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지금 필요한 그런 지식들을 조금 이렇게 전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맨 처음에는 생소하고 되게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한 두세 번만 들으면 이해하기 되고 이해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 가족들이나 여러분 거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면 이제 그때는 여러분들이 아, 마치 음식이 소화 흡수돼서 내게 되듯이 아, 유전자 컨설팅 그다지 어렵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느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유전자를 배우면서 면역 시스템이 중요하다라는 거 지금 너무너무 잘 이제 알고 있고요. 또 우리가 면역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살아가는데 어때요? 자산을 구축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 컨설팅을 통해서 자산 구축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완벽한 경제 시스템이 만들어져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안 그래도 불황이고 안 그래도 경제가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우리에게는 좋은 게 많은 사람들이 더 면역을 신경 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DNA 컨설턴트라는 이 새로운 직업군은 4차 산업시대에 면역을 컨설팅해주는 그런 일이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다이어트도 면역 다이어트. 그쵸? 그래서 어쨌든 간에 과거에는 다이어트 하면은 건강 다 해치고 했지만 이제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건강하게 맞춤으로 다이어트도 할 수 있고 건강하게 맞춤으로 피부관리도 할 수 있고 건강하게 맞춤으로 과학적인 예방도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직업은 이렇게 새로운 직업군으로 DNA 컨설턴트 또는 젠스타트 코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PT는 조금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데 어렵지 않아요. 이거 좀 전에 우문식 사장님이 강의했던 내용인데 이게 뭐냐면 요즘에 병원들에 가서 보면 환자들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 환자들의 대부분이요, 예방 가능한 질병으로 온 거래요. 예방 가능하다고 하는 게 포인트예요. 예방 가능한 질병으로 왔다라면 어때요? 예방을 제대로 했으면 병원에 누워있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방을 제대로 하려면 지금 서두에 이야기한 유전자를 먼저 알고 그리고 현재 세포 상태를 먼저 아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 검사하고 이렇게 우리 몸속에 깨지기 쉬운 상태가 어떤 부분인지를 확인한다면 굳이 우리가 예방 가능한 병으로 병원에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제시해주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예방시대 그렇게 얘기하죠. 예방의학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예방이 아니라 예측해서, 어떻게 예측해요? 우리가 일기예보를 보듯이 우리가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이 일주일 후에 있는데 우리가 그 전에 일기예보 보잖아요. 그쵸? 중요한 약속이기 때문에 꼭 나가야 되는데 일기예보를 안 보고 나가서 뭐 비를 맞거나 뭐 바람이 너무 많이 불거나 아니면 황사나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 몸에 건강에 안 좋은 그런 이제 그 뭐죠? 맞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일기예보를 보듯이 이렇게 일기예보를 보듯이 건강예보를 보는 게 바로 유전자 검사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일기예보 하면 아, 미리 우리가 날씨를 예측하는 거. 그러면은 유전자 검사하면은 건강예보, 우리의 미래 건강을 미리 예측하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맞춤 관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맞춤으로 이제 참여를 하면 우리가 예방의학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아요. 과거에는 우리가 과학이 발전하기 전에는 날씨 예측도 우리가 뭐 몸에서 신호로 알았잖아요. 그쵸? 무슨 예를 들어서 아이고 허리야 뼈가 쑤셔 그럼 내일 비 올래나 봐 이런 식으로 알았는데 지금 어때요? 기상청에서 과학적으로 예측해 주죠. 그렇듯이 이제 유전자 검사는 우리 미래 건강을 과학적으로 예측해 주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얼굴이 다르듯이 건강관리법도 다르거든. 그래서 우리가 개별 맞춤으로 건강관리할 수 있는 게 바로 유전자 검사야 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예방을 다 원해요. 근데 과학적으로 예측하는 시대가 왔고 과학적으로 예측을 해서 검사 결과가 나오니까 어때요? 개별 맞춤으로 참여하게 되니까 우리는 100세 시대에, 그쵸? 건강하게 정말 노후를 보낼 수 있다라는 거, 그게 바로 유전자 검사를 하는 목적이야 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알기 쉬운 DNA 컨설팅 스쿨 첫 번째 시간은 우리 몸의 설계도,